안녕하세요, 춘봉텍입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댓글들 중에 이런 내용이 정말 많이 달리는데, 제가 기능사 얘기를 많이 해서, 해서 드리다 보니까 아, 기능사 그까이 거 그 따지 말아라, 기능사 따봤자 뭐하냐, 기능사 따봤자 사회적으로 필요도 없는 자격증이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어요. 기능사 따고 싶어서 기능사 따는 사람 없습니다. 누구나 산업기사 따고 싶고, 누구나 기사 따고 싶고, 누구나 기능장 따고 싶고, 누구나 기술사 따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기능사 이상급은 기본적으로 경력이 있어야 되고요. 경력 증빙 인정이 받아야 되고, 그게 없다면 이 자격증 자체를 시험 응시 자체를 할 수 없는 게 산업기사 이상의 전문기술 자격증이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취직을 하기 위해서 나 이쪽 직종으로 가기 위해서 발판이 되려고 따는 자격증 중에 하나가 기능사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력도 없고 뭐 전공자도 아니고 그리고 백도 없어가지고 백으로 그 기술직으로 들어, 어디 들어갈 수 있는 시설관리든 공사업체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그때 따는 게 바로 이 기능사예요. 기능사를 따고 싶어서 기능사 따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없습니다. 그냥 이 기능사라는 거라도 따서 어떻게든지 그 업종 직으로 내가 일을 시작을 해서 경력도 쌓고 그 경력을 쌓아가면서 공부도 하고 그 공부를 하면서 내가 자격증 준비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고 더 높은 연봉, 높은 직종, 높은 직장, 뭐 뭔가를 좀 더 내가 상향된 미래를 바라보기 위해서 처음 시작하는 게 기능사지, 이 기능사를 따가지고 내가 일확천금을 하겠다, 부자가 되겠다, 뭐 좋은 직장을 찾겠다, 약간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그래, 너 잘났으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건 알겠어요. 근데 그거를 야, 진짜 그 기회주의적으로 바라봤을 때 나는 아무런 기회가 없어서 그 기회를 잡지를 못하니까 일말의 작은 기회라도 시작을 하기 위해서 이 기능사를 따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솔직한 얘기로 기능사를 준비하고 계세요. 실질적으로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기술장, 기술사까지 다 봤을 때 가장 많은 인원이 응시하는 거는 기능사예요. 자, 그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뭐 전기든 공조든 뭐 에너지 관리든 뭐 여러 가지 뭐 다 있겠지만, 이 기능사를 본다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그 학습의 시작점이라는 부분을 깔고 있어요. 아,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공고를 나와, 만약에 공고에서 전기과 관련된 전기 전공과를 나오면은 이제 전기 기능사 시험을 볼 때 필기를 면제를 해줘요. 그래서 실기만 보면 되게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기능사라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서 면접에서 좋은, 좋게 면접을 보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지인들 같은 경우도 이제 기능사를 필기를 공부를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냥 공고를 나오니까 공고 나오면서 실기 대충 봤는데 그 합격을 해가지고 나는 기능사 하나를 쥐고 있는 거고, 그거 가지고 이십 년을 먹고 사는 거예요, 지금까지.
다른 거 자격증을 더 딴 적도 없고 노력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나는 필기 자체도 기능사 필기도 내가 실질적으로 공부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내가 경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걸 기사를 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공부를 해봤는데 전혀 일도, 일도 아예 이해가 안 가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기사를 따느냐. 나는 그냥 기능사로 먹고 살란다. 그냥 있는 경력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냥 먹고 사는 길을 찾아야지 어떡하냐 하면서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이런 거를 그냥 기능사는 사회에 매장되는 자격증이다. 기능사 가지고서는 평생 먹고 살지도 못한다. 이라고 단정을 지은 분들한테 조금 뭔가 이거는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도 있고요. 그리고 기능사로 시작하기에는 기능사가 상당히 좀 아예 마이너에 있는 자격증은 맞아요. 근데 기능사조차도 없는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자, 현장 같은 경우에도요. 현장 같은 경우에 이제 기능사를 가지고서 취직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누가 백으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누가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경력이라도 쌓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뭔가가 없다 보니까 내가 그 업종에 들어가서 이제 일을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배우고 싶은데 이제 시작점이 기능사라도 있어야 신규 채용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공사업체도 그러니까 기능사를 처음에 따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기능사를 딴다고 해서 실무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실제로 하나도 없어요. 기능사를 따고서 현장을 가잖아요. 현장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시 배워야 돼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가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그보다는 저 그냥 플러스 일 정도는 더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뭐 만약에 시설관리든 솔직히 말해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시설관리 쪽은 기능사 있는 사람들이 안 갔어요. 기능사도 없는 사람들이 보통 일반적인 시설관리 사원으로 들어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최소한 기능사를 가진 사람이라도 구하게 되는 시스템이 된 거죠. 제가 생각이지만 이건 뇌피셜인데 약간 그 계기가 최저임금이 이게 올라가면서 이 시설관리 쪽이 최저임금 혜택을 많이 본 케이스의 시기가 있었어요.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어차피 시급이 정말 낮았다가 어느 정도 그냥 평균적인 월급으로 이게 올라오면서 최소한 기능사는 가진 사람을 사원으로 뽑자. 약간 요런 식으로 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자체를 봤을 때 일반적인 시설 관리직을 들어가면요, 미화 여사님들하고 또는 경비 담당분들하고 솔직히 월급 차이 별로 없어요. 특히나 특수경비라는 분야가 있는데 약간 특수한 그런 계통의 경비를 쓰시는 분들은 이 특수경비직을 따로 이수를 해가지고 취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특수경비라는 분야는 실질적으로 시설관리보다 월급이 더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더 높아요. 그리고 뭐 야근이나 뭐 교대직 이런 거는 분명히 하지만 그거에 대한 페이를 책정하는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지만 제가 봤을 때 같은 시설에서 일하는 시설직보다 오히려 특수경비를 하는 특수경비직들이 더 월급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시급 자체도 조금 더 높다라고 인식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냥 대우를 받고 대접을 받는 그런 곳에 가고 싶은 것도 사실 있잖아요. 근데 그냥 기본적인 시설관리직을 가신다면 대접, 대우 막 이런 거 솔직히 바라기 힘들어요. 좀 특수한 시설에서 특수한 경력으로 뭔가 베이스를 깔고서 내가 학력도 있고 뭐가 다 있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있는데, 그런 특수한 곳에 가면은 그냥 일반 직종군이지 시설 관리로 또 들어가지도 또 않더라고요. 그냥 뭐 대리, 과장 이렇게 막 붙여버리고 그냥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과장급, 뭐 아니면은 그 이하에 뭐 그냥 일반적인 관리나 공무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안전관리를 하지 않는 일반 공무를 하는 사람들은 뭐 대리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설관리라고 굳이 안 붙이고 일반 회사원급으로 운영을 하는 곳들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이런저런 곳들을 봤을 때 얘기 드리면, 저는 그렇게 일반 회사급으로 하는데 업무 내용은 시설에 국한되더라도 일반 회사 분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뭐 사원부터 대리, 과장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계열로 갈 수 있다면 솔직히 저는 그쪽이 더 낫다고 봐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시설 관리 분야는 진급도 없어요. 그냥 최대한 많이 가봤자 소장이에요. 그 시설 소장인데 끽해야 그 오피스텔 건물 하나에 있는 그 작은 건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뭐 소방으로 따지면 커봐야 일 급이고 특급부터는 좀 더 다른 체계를 가지는 곳들이 많고, 근데 거기서 아웅다웅 하면서 그냥 치고받고 하면서 이게 힘든 일이니 저게 힘든 일이니 이런 것까지 따져가면서 정말 힘들게 사는데 월급은 박봉이고 인상에 돼야 되는 월급이 뭐 정해져 있는 것도 크게 없고 뭐 퍼센테이지 뭐 인상 연봉 협상 없습니다. 그냥 월급 주는 대로 받는 회사를 다니는 거거든요. 저는 최대 목표가 연봉 협상으로 연봉을 올릴 수 있는 데를 가는 게 솔직히는 목표가 있고, 그 다음으로 목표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게 부업 겸 사업인데 이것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려놓고서는 여기서 어느 정도의 내 자리를 확보를 해보고 싶은 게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뭐 내가 자격증에 따라 가지고 그 목표를 잡는다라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목표가 너무 낮아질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기사를 가지고 있을지언정 기능사급에서 갈 수 있는 그런 직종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기능사급이지만 기사들이 담당해서 할 만한 일을 실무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당연히 그냥 기사를 땄다고 해서 난 전기안전관리자의 책임 자리만 차지하고 있으면 돼. 솔직히 이거 그냥 맞는 말이에요. 더 이상 한다고 해서 월급 더 받는 거 아니긴 한데, 그거를 뛰어넘지 못한다면 기사 자격증 솔직히 저는 아깝다고 봐요. 자격증만 가지고 그 자리 하나 꿰차고 있고 그만큼의 월급으로 난 그만큼의 역할, 그만큼의 책임만 가지고 있으면 돼 하는 거는 솔직히 좀 저는 자격증이 아깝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춘봉텍이었습니다.